제삼십육. 의료용품. 삼공공일. 장기요법용 성과 그 밖의 기관, 건조한 것으로 한정하며 가루로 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성과 그 밖의 기관이나 이들의 분비물의 추출물로서 장기요법용의 것, 헤파린과 그 염, 치료용, 예방용으로 조제한 그 밖의 인체물질이나 동물의 물질로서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 삼공공이. 사람의 피, 치료용, 예방용, 진단용으로 조제한 동물의 피, 면역혈청, 그 밖의 혈액 분획물과 면역물품, 생물공학적 방법에 따라 변성되거나 얻어진 것인지에 상관없다. 백신, 독소, 미생물 배양체, 효모는 제외한다와 이와 유사한 물품, 세포 배양체, 변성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삼공공삼. 의약품, 두 가지 이상의 성분을 혼합한 치료용이나 예방용의 것으로서 제삼공공이 호, 제삼공공오 호, 제삼공공육 호의 물품, 일정한 투여량으로 한 것, 소매용 모양이나 포장을 한 것은 제외한다. 삼공공사. 의약품, 혼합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치료용이나 예방용의 것으로서 일정한 투여량으로 한 것, 피부 투여의 형식을 취한 것을 포함한다. 소매용 모양이나 포장을 한 것으로 한정하며 제삼공공이 호, 제삼공공오 호, 제삼공공육 호의 물품은 제외한다. 삼공공오. 탈지면, 거즈, 붕대와 이와 유사한 제품, 예, 피복제, 반창고, 습포제으로서 내과용, 외과용, 치과용, 수의과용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의료물질을 도포하거나 침투시킨 것이나 소매용 모양이나 포장으로 한 것. 삼공공육. 의료용품, 이류의 주 제사 호의 물품으로 한정한다. 주 일. 이류에서 다음 각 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식품이나 음료, 예, 식이요법용 식품, 당뇨병용 식품, 강화식품, 식이보조제, 강장음료, 광천수. 다만 정맥 투여용 영양제는 제외한다. 제사 부. 나. 니코틴을 함유한 것으로 흡연자의 금연을 보조하기 위한 제품. 예, 정제, 추잉검, 패치, 피부투여 방식, 제이사공사 호. 다. 치과용으로 특별히 하소하거나 곱게 부순 플라스터, 제이오이공오. 라. 정유의 aqueous distillate나 aqueous solution으로서 의약용에 적합한 것, 제삼삼공일 호. 마. 제삼삼공삼 호부터 제삼삼공칠 호까지의 조제품, 치료용이나 예방용을 포함한다. 바. 제삼사공일 호의 비누나 그 밖의 물품으로서 의약품을 첨가한 것. 사. 플라스터를 기본 재료로 한 치과용 조제품, 제삼사공칠 호.
아. 혈액알부민으로서 치료용이나 예방용으로 조제되지 않은 것 제삼오공이 호. 자. 제삼팔이이 호의 진단용 시약. 주 이. 제삼공공이 호에서 면역물품이란 면역과정의 조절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펩티드와 단백질에 적용된다. 제이구삼칠 호의 물품은 제외한다. 예. 단선항체, 항체 fragment, 항체 conjugate, 항체 fragment conjugate, 인터류킨, 인터페론, 케모킨, 특정한 종양괴사인자, 성장인자, 조혈소, 집락촉진인자. 주 삼. 제삼공공삼 호, 제삼공공사 호와 이류의 주 제사 호 라목에서는 다음 각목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가. 혼합하지 않은 것에는 다음을 포함한다. 괄호 일. 혼합하지 않은 물품이 물에 용해된 것. 괄호 이. 제이십팔 류나 제이십구 류의 모든 물품. 괄호 삼. 제일삼공이 호의 단일인 식물성 추출물로서 단순히 표준화하거나 용매에 용해한 것. 용매의 종류는 상관없다. 나. 혼합한 것에는 다음을 포함한다. 괄호 일. 콜로이드 용액과 현탁액, 콜로이드황은 제외한다. 괄호 이. 식물성 재료의 혼합물을 처리하여 얻은 식물성 추출물. 괄호 삼. 천연의 광천수를 증발하여 얻은 염과 농축물. 주사. 다음 각 목의 물품은 제삼공공육 호로 분류하며 이 표의 다른 호로 분류하지 않는다. 가. 살균한 외과용 캣거트와 이와 유사한 살균한 봉합재, 살균한 외과용이나 치과용 흡수성 실을 포함한다. 살균한 외과 수술 상처의 봉합용 접착제. 나. 살균한 라미나리아와 살균한 라미나리아의 텐트. 다. 살균한 외과용이나 치과용 흡수성 지혈제, 살균한 외과용이나 치과용 유착방지제, 흡수성이 있는지에 상관없다. 라. X선 검사용 조영제, 환자에 투여할 진단용 시약, 혼합하지 않은 것 중 일정한 투여량으로 한 것, 두 가지 이상의 성분으로 된 것 중 검사용이나 진단용으로 혼합한 것으로 한정한다. 마. 공인된 임상실험에 사용되는 플라시보와 맹검, 이중맹검 테스트 키트, 일정 투여량으로 포장된 것으로 활성의료 성분을 포함했는지 여부에 관계없다. 파. 치과용 시멘트와 그 밖의 치과용 충전재, 뼈 형성용 시멘트. 사. 구급상자와 구급대. 아. 제이구삼칠 호의 호르몬과 기타 제품이나 살정자재를 기본 재료로 하는 피임성의 화학조 제품. 자. 외과 수술이나 신체 검사를 할 때 신체 각 부분의 윤활제로 사용되거나 신체와 의료기기 사이의 접착약품으로서 사람이나 수의학에 사용되는 겔 조제품. 차. 폐의료용품, 본래의 용도에 사용하기에 부적합, 예, 유효기간이 지난 것 한 의료용품. 카. 장루용으로 인정되는 기구, 일정한 모양으로 절단한 결장루, 회장루, 요루 주머니와 이들의 접착 웨이퍼, faceplate.